오늘 2021년 12월 12일 날이네요. 우리 잘 살자 김의 집에 꽃이 피었습니다. 너무나 아름답네요. 11월 또 지금 중순 됐네요. 드디어 피었습니다. 한 달 동안 꽃을 물고 있더만 5월 14일인가 4월 15일인가 모르겠는데 그때 피고 다시 피었습니다. 한 달 동안 꽃을 물고 있더만은 요 꽃 이름이 요 비슷한 종류가 게발선인장, 가재발선인장 이랬는데 요 꽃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. 꽃 이름이 불타는 사랑이라고 되어 있는데 흰 꽃도 불타는 사랑이라고 명명되어 있는가 모르겠습니다. 너무나 예쁩니다. 게발선인장입니다. 4월 15일 날 피고 또 다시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집에 게발선인장 종류가 4가지가 있습니다. 꽃을 이렇게 물고 있으면 제가 조금 몇 주 됐는데 아직까지 피지는 않아 보였습니다. 있는 게발선인장, 여기 5월달에 폈던 겁니다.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. 이 게발선인장 아직 피질 않았습니다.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.
꽃을 물고 있는 게발선인장입니다. 불타는 사랑입니다. 불타는 사랑 게발선인장인데 꽃을 물고 있은 지가 지금 되게 오래됐습니다. 이야, 벌써 한 달 넘게 물고 있습니다. 조금 있으면 피겠지요. 게발선인장. 봄에 안 폈는데 지금 꽃을 물고 있네요. 나중에 활짝 폈을 때 한번 더 촬영하겠습니다. 꽃몽오리를 물고 있습니다. 지금. 게발선인장입니다. 지금 꽃몽오리를 물고 있습니다. 한번 이렇게 물고 있으면 한 달 갈 때도 있고, 지금 11월 6일입니다. 봄에 한번 폈는데 지금 물고 있어서 나중에 활짝 필 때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. 2021년 게발선인장 지금 꽃을 물고 있습니다. 촬영해 보겠습니다.